우리 네 명 됐어. 그 사 대사 킬레기 할까?
킬레기 하자고?
아니 그러면은 일 티어 있으면 어차피 일 tier가 다 하거든?
그러면 그냥 찐따들끼리 해야 되는데?
어 원래 찐따끼리 해야 재밌어.
어. 근데 뭐 상윤이 너가 롤하자 했어? 칼바람 나락?
그게 아니라 우리 팀에 이제 그 배그의 귀재가 있는데 이제 그 누님이 이제 약간 배, 롤을 한 칼바람 그 랜덤 칼바람 한번 뜨고 싶다 해가지고
아 그러면 칼바람으로 하자. 우리 네 명 된 거 같아. 그럼 나 롤 들어갈게.
그러면
야 줄 서. 그러면 우리 팀이 왼쪽 할게.
나, 나는 왜 초대 안 해줘?
블루.
좋다. 어 아이디 뭔데 아이디 뭔데?
누라가스.
뭐 부, 불알?
누라가스.
아 오케이 내 친추 걸게.
누라가스.
야 그리고 이거 swap 불가로 하자.
아
어 수업
어때?
swap 불가 swap 불가.
불가.
아, 오케이.
어
이거 주사위도 굴리지 마.
오팔삼삼?
그거 너무 길지 않아요?
오케이.
시간 많이 잡아먹지 않나?
그렇게 안 걸려.
근데 금방 끝나요.
그래? 금방
이십 분도
그렇게 아, 아, 아
끝나?
안 걸려요, 한 판.
배그하고 싶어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응, 다 샀어.
어?
어?
아, 짠다.
나 이거 안 되는. 나, 나 우드를 안 해봤는데?
저 이거 초판인데?
<laughs>
와, 저기 개사기인데?
안 돼, 쟤네는 all 에이피라서 괜찮아.
나 이거 해? 안 했, 안 해봤는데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바꾸면 안 돼. 그러니까 그냥 해.
와, 저기 개사기다.
어쩔 수 없어.
어, 아, 근데 사기, 상대 개사기인데? 어, 근데 나 에이피 방태만 가면 되잖아, 근데.
아니 오레이피긴 하네.
맞아. 에이피 방태만 가면 돼. 근데 이게 딜을 가야 돼서 누구든 그게 조금 애매한 거야.
피우나가
나 뒤에 가?
바로 해야
아니야, 너.
아니 너 너 너 쉴드라고. 너 쉴드. 어허.
공은 안 써도 돼?
궁은 아직 배우지도 않았잖아.
어, 배웠는데? 배워줬는데?
아 그거 어 그냥 다 써도 돼. 한 대씩 때리면 돼. 스킬 쓰면서.
오케이.
음. 이거 나 볼래? 나 한번 쭉 볼래? 조금씩 빼봐. 그냥 천천히 때리다가 됐어 됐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번 빼주고.
어, 이속 빨라지는 거 뭐야?
오메 아픈 거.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스킬 좀 맞춰줘. 야 지금 천천히 앞으로 가봐봐.
응.
아니 천천히 빼면서. 아예 이지야 빼. 됐어 됐어. 쟤네는 mana 있어야 싸우는 캐릭터들이라. 오케이
응, 확인. 어, 좋은데, 오더가?
얘 이거 먹었어요.
오케이.
나 씨에스 먹어도 돼?
어 먹어도 돼. 야 이거 봐봐 봐봐 얘 봐봐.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야 잘한다.
여기 깔끔한가요 지금?
어 너무 잘하고 있는데?
나이스! 아! 어, 나이스!
시연아 빨리 와. 어 살려줄게 살려줄게. 저기 이지 궁 돌면 하자. 아 근데 이지가 너 궁 아직 없어.
나 공 있어. 나 공, 공 계속 있는데, 형아, 나?
아니 이지 말고 저기 아칸이다. 오케이 쏘리.
저요?
어 오케이 오케이.
저 이제 들었어요.
이지 다음 눈덩이 돌면 하자.
나 눈덩이 돌았어요.
나 나 나 나 나 나.
아 아칸이 아칸이. 아이씨 쏘리.
<laughs> 형이 많이 헷갈리시나봐요.
어어 가보자.
괜찮습니다.
잘했다.
나 죽었다.
오케이. 이거 카시오페아부터 죽여야 돼.
몰라. 돈 존나 많아. 나이스.
어, 까비.
우리가 너무 집을 안 갔다 와서.
아니 그냥 우리 근데 마방템 있지, 마방템. 뭐가 됐든 마방템.
나도 가?
시연이는 저렇게 쉴드 싸게 하면 되고. 시연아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봐. 나 궁 있어. 쭉 가봐. 앞으로 쭉 가, 쭉 가, 쭉 가. 쭉 무빙해.
안 돼, 가시, 가시.
아, 잡았어, 잡았어.
까지 까지.
Nice.
아, 롤 오랜만이라.
나이스!
Nice!
천천히 나한테 붙지 마. 궁 조심해야 돼 우리. 살짝 빼봐, 빼봐. 이제 살짝 빼봐.
빼면서 할게.
어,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빼면서 하면 돼. 오케이. 마방으로 이런 식으로 떡칠해.
Nice!
나이스!
좋은데?
지금 죽을 사람들 타워에 가서 지금 죽어야 돼. 야, 이제야. 그냥 앞으로 가봐, 앞으로 가봐.
어, 형, 가?
어, 지금부터 쭉 가. 오케이, 잘한다.
시원하게 들어가잖아. 시원하게 들어가잖아.
어, 시원하게 들어가 그러면.
시원한 거야. 나 시원해. 나, 나 애매하게 안 해. 스턴. 바로 그냥 카시오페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바로 그냥 스턴.
나이스!
Nice!
대가리 찍어. 대가리 찍어. 대가리 찍어. 대가리 찍어. 그냥 찍어. 그냥 찍어. 스턴. 아, 이거 카, 이거 카서스 마저 했어야 되는데.
아, 죽였어, 죽였어. 우리 빼면 돼.
오케이. 오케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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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좋다. 아,
뭐해?
아, 괜찮아, 괜찮아.
출발 뻔했다, 뻔했어.
나도 한번 줄게.
그 뒤에 둘은 죽지 마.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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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오케이, 잘하고 있고.
뭐야, 피
잘하고 있고.
형인데?
그만 좀 채워줘, 그만!
괜찮아, 괜찮아. 됐어, 됐어. 이러 그러고 빼면 돼, 빼면 돼.
오케이.
타워 조금 아쉽다. 타워 깨주나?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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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게임 다 잡았어, 이제.
형님, 저 눈덩이 온이라 가지고 이거 바로 싸움 가능.
오케이. 이제 오면 싸우자.
확인.
오케이.
바로 들어갈게요.
갈게요. 눈덩이 맞춰놨어요, 형님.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갑니다.
들어가자.
깔끔하게 맞춰놨어요, 형님.
바로 그냥, 바로 그냥, 바로 그냥. 신드라, 신드라 아무것도 못해. 신드라 아무것도 못해. 카서스, 카서스, 카서스. 일로와, 일로와. 카시오페아도 일로와. 좁혀 그냥, 좁혀 그냥 아무것도 못해.
오케이, 좋아. 야, 미니언 다 정리해.
Moving, moving, moving.
미니언 정리하면 돼.
이거 미니언 저 조금 이따 잡을게. 다리 센스 어떤데? 게임 이해도, 게임 이해도 다르잖아.
야, 빨리 너네 미니언 <laughs> 정리하면서 와.
아, 이병관.
야, 이거 슬쩍 빼자.
그리고
오케이.
아예 여기서 싸우지 말자. 우리가 좀 유인해서 싸우면 돼. 야, 이, 어, 가봐, 가봐, 가봐.
간다이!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아무것도 못해. 바로 또 스턴, 바로 또 스턴. 이 새끼 스턴. 아, 이거 쿨 타임이 있네, 이거.
그렇지.
스턴.
깔끔하다. 죽여버려. 그렇지.
죽여, 죽여.
야, 미니언 좀 데려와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 깬다, 나 깬다, 나 몰라.
어, 건물깨 그냥 끝내, 깔끔하게 끝내버려.
원, 투. 이거 카시, 카서스랑 카시만 볼게, 나. 어?
음. 해봐. 가봐, 가봐.
좋은데요?
천천히 이거 앞에 거부터. 이제 걔랑 놀아도 돼.
나이스!
어, 미안. 어, 나이스.
괜찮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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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뭐야. 와, 콤보 미쳤다.
우후!
뭐야, 형.
어, 얘 이거 마저 죽여버려.
와, 뭐야.
오케이, 까비.
다들 뒤져 이 새끼야.
오케이, 잘했다, 우리 편. 에이스. 아, 이게 조합이 우리가 훨씬 낫네. 그니까 쟤네가 너무 한쪽으로
와!
야,
다 떠서.
시간 나 올라오네.
화났다. 상윤이 화났다.
괜찮아. 일 대일. 아, 이거 시간 더럽게 오래 걸리네.
나 아깝다.
까비, 아, 까비.
안 돼, 미안해. 리스 너무 늦게 먹었다.
아, 근데 우리 조합이 좀 안 좋았어.
아, 오더, 오더를 잘못했나 보다.
이봐.
좀 더 디테일하게 했어야 돼. 이번에 그, 그쪽으로 좀 뚫어주자. 아래쪽으로.
오케이.
이블린 아래쪽에 있어. 방패 나이스. 잘했다.
모아주고, 찔러주고, 물어주고, 미포! 다시 빼주고, 또,
이블린 봐주면서, 이블린 봐주면서, 공권.
시연아 그냥 해머로 들어가. 시연아 해머로. 나이스.
깜빡까지.
나이스!
그렇지.
와!
오케이, 깔끔하게 두 판.
편하잖아요. 편하게 하면 돼요.
아, 진짜 재밌었다. 삼 판 이 선이었나?
아니, 오 판 삼 선이야.
삼.
오 판 삼 선.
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아, 재밌네.
어, 야, 우리 탱커가 잘하니까 쉽다, 게임이.
와, 이거.
팀원이 너무 잘해준다.
아니, 나 이거 진짜 세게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거 쟤, 쟤, 시, 쟤한테 원딜러만 안 들어가면 돼, 상윤이한테.
어, 아, 나 이거 할 줄 알아. 나 이거 할 줄 알아.
야, 이거는 이미 나쁘지 않아.
나 징크스?
그러면 이제야 또, 또 탱커야. 수호자 들고 탱커 해주면 돼.
오케이, 확인.
아카니는 저 수학 들고 딜러 해, 너도.
진짜 편하다. 탈진 될까요? 이거 들어갈까요? 탈진 좋을 것 같아요.
탈진 들자.
오케이, 탈진 좀 나쁘지 않아.
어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생각을 할 줄 아네.
네.
카사딘 맨 처음에 그냥 수호자의 뿔피리가 맨 처음에.
수호자의 뿔필이요?
어, 그거 하나만 가. 너 어차피 초반에는 육 찍기 전까진 맞을 수밖에 없거든?
나는 강,
왜 템 안 사죠?
사.
안 사지는데?
형.
거짓말하지 마.
아, 누나 밖에 한번 찍고
안 사지는 게 어딨어. 사지는데?
사진인데?
아, 됐다.
한번 쓸어볼까?
오, 좋아. 티모에 대한 개념이 확 있네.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얘?
좋은데? 좋은데?
야, 나 뭐 하는데?
뭐 하는데?
괜찮아. 오케이. 집중. 집중할게.
괜찮아.
나쁘진 않았어요, 형님. 좋아요.
나 봤어.
아니, 아까도 일 킬 주고 이겨가지고 핸디캡 또 줬어.
아, 맞지. 아, 맞지, 맞지.
오케이.
타워 한 대씩 톡톡 쳐봐, 시연아.
빙의 한다.
네. 어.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뭐 하는데?
뭔데, 누가 이렇게 잘 써?
나이스.
저요!
아니, 시연아. 너무 잘했어.
저예요.
나 탈진 있어. 그냥 카타만 볼게, 탈진은.
리븐이나 카타 둘 중에 하나만. 천천히 가보자. 버섯 있을 거야, 부시 쪽엔. 오케이, 그런 쪽.
확인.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시원아 때려 때려 때려. 괜찮아 괜찮아.
와, 리브 개쎄.
잡았다.
오, 형! 어, 형!
나이스, 뭐야?
오, 이거지.
역시 마리.
뭐야?
뭐야, 형? 방금? 말이 안 되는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천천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와, 상윤이 그냥 저 배그 비제이 다 됐네 쟤.
아,
하는 꼬라지가 상윤이 배그 비제이 다 됐어.
님 올챔 맞나요? 검거할게요.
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쭉쭉 가도 돼 우리.
응.
여기 벗어. 오, 나이스.
나이스 한대 레지 형?
잘해 잘해. 그래.
좋은데?
건물 깨자 이번에. 시원아 그냥 쭉 깨. 쫄지 마. 쫄지 마.
무서워.
시원아 쫄지 말라고 마. 사시가 타워가 안 치는 이상 건물 깨 그냥. 야, 어, 살짝 쫄까? 오케이, 한번 쫄아주자.
잠깐 줄게.
오케이. 어이 좋아. 그냥 그 탈진 살짝 빼고, 시원이 살짝 빼고. 오째 잘한다. 다시 공격, 다시 공격. 다시 앞으로. 정글 앞으로.
랜턴.
약진 앞으로 빨리. 괜찮아 괜찮아.
아,
쭉 봐.
방 쓰리 샷건 다 한 거 같은데?
야, 카사딘 궁 쓰 계속 써도 돼. 쏘고 싶을 때 써도 돼. 그 쿨다운이 엄청 짧아서.
형님.
어, 그냥 그런 식으로 써버려 계속. 오 좋아. 저런 그 끌어버려 끌어버려. 나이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궁 써버려 궁 써버려.
어, 살았어. 어!
시원이 잘하고 있어.
아! 와, 막 카타 잘 빨아들였는데.
어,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아, 카타 진짜 잘 빨아. 이게 뭐지?
우리 제 시연이를 지키는 팀으로 가자.
캐스인데.
납세, 납세.
어, 시연아 너 세긴 한데 내 옆에 있어야 세. 우리 대포 아닐 땐 나가지 마. 얘네 일부러 버섯 쪽으로 지금 유인하려고 하는 거거든? 이 대포 라인 오케이. 그래 버섯 지키면서 간다 이제. 오케이 이런 느낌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에 쓰레쉬 한번 쭉 가도 돼. 시연아 뒤로 플래시.
소리 없어.
괜찮아 괜찮아. 카사딘 살짝
나
아, 이거.
빼고 한번 빼주고.
완전 뒤에 빠져 있, 빠져 있어야겠다.
잘하고 있어.
아, 나 손가락이.
리분이 아프구마이.
우리 세거든 카사딘. 너도 그냥 싸워도 돼. 어 아깝다.
필인데 하나 하나.
이거 죽여도 그냥 너가 죽여도 돼. 나이스 쓰레쉬. <laughs> 죽여버려. 쟤 죽고 죽일 건가 보다. 아 근데 저희 살아가면 오히려 이득이야. 시연아 플래시 계속 아끼고 있어. 여기 버섯 있다. 시연아 뒤로 빼 뒤로 빼. 시연아 자아 좀 버려.
<laughs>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야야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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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버 미쳤잖아.
여기 티모.
이거 팔 한번 그어봐 그어봐.
여기 있을걸, 여기 여기.
어 그렇지. 이 미, 이런 거 정신 안 차리면 죽여버려.
쳐 버리잖아 그냥 티모.
어,
아,
가자 가자. 우리 공격 한번 가자.
이거.
그렇지.
오케이, 미니언 올 때까지 좀만 버텨. 살짝 살짝 뒤로 나오면 돼. 괜찮아 괜찮아. 나 쉴드 엄청 커. 쉴드 커 쉴드 커. 싸워 싸워. 앞으로 쭉 가 쭉 가. 공격해. 그렇죠. 이거 얘 스킬 쓸 줄도 모를 거야 아마. 쭉쭉 가 쭉쭉 가. 쉴드 계속 풀마다 둘게.
나 탈진 있어, 나 탈진 있어, 탈진 있어, 탈진, 탈진 걸고 갈게.
오케이. 시연아 그냥 계속 평타 쳐. 타워 쳐 타워. 시연아 나 쉴드 있어.
타워 타워.
안 쫄아도 된다. 안 쫄아도 돼 시연아.
너무 잘하는데?
쭉 가 시연아.
알았어.
야 저거! 잘 뺐다.
시연아 일로와.
와.
이거 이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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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가락 뭐야.
그렇지. 야 시연아 빨리 와.
와!
건물 쳐 건물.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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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라도 하나라도.
나이스!
하나 위에 거 위에 거만 쳐.
나이스!
야 시연아 죽자 이제.
뭐 하는 거야,
쟤 이미 게임 포기했어 쟤.
자, 제가 얼굴 왔어요.
정신 나간 거야 저거. 시연아 너는 저것부터 쳐줘야 돼. 네가 버섯 쳐줘야 돼 시연아.
야, 내, 이거 내가, 내가, 징크스 내가 나도 존나 볼게.
우리 쉴드 많으니까. 야 이제 가.
탈진까지.
쭉 가 그냥 쭉 가. 공격해. 약진 앞으로. 오케이. 아이 너무 쉽다.
한 방에 다 썼다, 진짜로.
야 한번 일 코 줘봐 일 코 줘봐 시연아. 그렇지. 어 왜 이렇게 잘해 우리 편. 시연아 마저 계속 프리 딜 해봐.
나이스 우리 팀 뭐야?
시연아 화끈하게 제껴버려. 싸워버려.
파이팅 뭐야?
시연이 뭔데? 어 너무 잘해. 죽여버려 다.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이게 나야.
그래 이게 너야. 빨리 죽여버려 다 시연아.
와 쉴드 뭐야?
깔끔하잖아요, 님들. 제 눈치 미치겠습니다.
레전드.
<laughs> 이제 올라가가지고 배그 할 거냐고 물어볼까? 아 근데 아 배그는 할 수가 없구나. 여기까지만 해야 되나 보다. 어 일단 우리 위로 가서 약간 약 올리러 가자.
예.
아니 근데 그 쓰레쉬님 서포터 그것만 있는 거 아니시죠? 올챔 맞아요?
아니 저기요, 게임 시작 전에 뭐 배그는 올챔 아니어도 된다더니 왜 그래 또.
진짜 어떻게
칼바람 나락으로 또 하자고? 그 소리였어 상윤이?
상윤이가 상윤이가 빡쳤나봐.
아, <laughs>
나 상윤이가 던지는 줄 알았는데 열심히 한 거였구나, 상윤아.
아, 안 되겠다. 야, 확실하게 정하자. 여기서 하나, 둘, 셋 해서 나갈 사람 나가고, 남은 사람끼리.
아니 지랄하지 마. 형 빨리 먼저 나가.
야 자러 갈 사람 삼이라고 가.
정리할라 하지 말고. 아니 아니 그냥 다 갈라 하지 말고 일단 알로하 형 나가.
오케이 다들 수고했어.
그럼 수고했어.
오케이.
어, 먼저 가. 다누리랑 지금.
아 원래 여기서 상윤이 빼고 다 도망가야 재밌는데. 아이 센스 없게 남는 사람들 뭐야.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그냥 상윤이 혼자 남는 딱 그런 몰카. 아이 재미없어.